네, 어느 게?
갑작스럽게 이렇게 영면에 들게 되셨는데 고인께 고인을 기억하시는 모습이 좀 어떤 모습이 있으신지.
네. 선생님께서 그 가장 본인의 아름다운 모습으로 남고 하셨기 때문, 남고 싶어 하셨기 때문에 어, 사실 운명하는 순간에는 제 동생이나 또 외아들인 민우가 그 자리를 함께 했었고, 어, 저 역시도 어, 제가 좋아하는 작품들에서 그 열연을 펼치셨던 모습 그대로 남기기 위해서 지금도 그렇게 사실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. 마지막 작품에서 하셨던 연기에서 많이 야위시고 했던 모습들은 저희 온 국민들이 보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. 저 또한 그런 모습에서 많이 마음이 아팠었고, 어, 그 모습보다는 정말 젊고 활기차실 때의 모습, 웃는 모습, 어, 그 기억을 남기기 위해서 개인적으로도 많이 노력 중입니다.